안녕하세요. 설이앤줄리입니다. 저는 설이고요. 네, 오늘은 닭강정 만들기 해볼 거예요. 네, 오늘 준비물은요. 일단 종이판 꼭 필요하죠? 다음, 네, 고기 토핑하고요. 네, 레진이 필요해요. 저는 이거 수제고요. 일단 섞을 이쑤시개, 그다음 그릇하고, 일단 물감, 이렇게 세 가지 색, 주황색, 다홍색, 빨간색을 준비해줍니다. 다홍색은 안 쓸 수도 있고요. 빨간색도 안 쓸 수도 있어요. 네, 자, 일단 색을 잘 봐서 할 거고요. 네, 그리고 음, 이렇게 고기 토핑 만들었는데요. 고기 토핑 제가 만드는 거를 발명해가지고 유튜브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. 만약에 신청 들어오면 올리겠습니다. 신청 안 들어와도 올릴 수도 있고요. 네, 우선은요, 레진을 넣어줍니다. 뭐, 뭔 소리지? 음, 수제기 때문에 일부러 일 대일 비율을 맞출 필요가 없어요. 좀 더 양이 많아서 이건 조금만 넣겠습니다. 근데 이게 자꾸 새가지고 좀 닦을게요. 좀 닦을게요. 잘 닦아지는 게 좀 문제예요, 이게. 좀 되게 조금 했는데. 그리고 이쑤시개로 일단 섞어주시고요. 그 다음 일단 오렌지 컬러 일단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너무 많이 쪄버렸어요. 어떡해. 너무 많이 쪄버렸어. 섞고 있고, 이게 좀 레진이랑 다르게 안 파스텔한 듯이 막 가루 같은 게 떠가지고 이상 같아요. 여기 주황색으로 보이죠? 그래서 다행이지. 좀 주황색이 좀 많이 넣겠습니다. 좀, 좀 닭강정 소스가 어, 지금 딱 닭강정 소스 색이 살짝 나왔는데, 약간 닭강정 소스에서 살짝 연한 색. 이렇게 돼서 여기선 되게 주황색으로 보이네요. 그런데 이게 좀 빨간빛이 도는 게 이거 딱 이 색 같은데 살짝 더 진한 거? 네, 계속 섞어주고 있어요. 뭐 물감 잘 안 섞였네. 네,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. 이번엔 네, 고기 토핑을 넣어줄 거예요. 얘 생각보다 잘, 어머, 잘 열리네? 잘 열려, 잘 열리네요. 잘 열리는데 일단 고기 토핑 발명한 거를 일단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
어, 지금 살짝 안 좋은데. 어때요? 초점이 안 맞춰져가지고. 어, 맞췄다. 고기 토핑 그럴싸하죠. 제가 이거 만드는 방법을 올릴까 말까 생각했는데 신청 오면 무조건 올리고요. 신청 안 오면 올리, 올리거나 안 올리거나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제가 좀 힘, 제가 되게 우연찮게 발견했는데 좀 그릇이 이만하잖아요. 그래서 한 다섯 개 정도만 줄 거예요. 제가 지금 팥토핑을 방금 전에 만들어가지고 말려놔서 팥토핑을 넣으면 좋은데 못 나올 것 같아요. 일단은 다섯 개 넣어주고 올게요. 네, 다 넣어줬는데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네, 해줬고요. 괜찮죠? 비슷하죠? 좀 비슷하죠? 이거 잠시만요. 화면 잘 맞춰줘. 그 다음에 이건 약간 좀 약하니까 좀 살살 버무려주겠습니다. 이게 약간 좀 닭강정은 좀 국물이 많잖아요. 보시면. 그래서 좀 더 넣겠습니다. 어머나, 언제 이걸 넣으려고. 어, 잘 안 돼요. 생각보다. 잘 안 짜져. 또, 그래도, 네, 그래도 며칠만 버티면은 엄마가 레진 사준댔으니까. 친구로 오십 원까지 반을 나눠가지고. <laughs> 뭐 하는지 신기하죠. 그 줄리랑 설이, 저랑 줄리랑요, 그 레진을 이제 시키게 됐어요. 근데 약간 좀 튀김가루 넣어줬어요. 제가 아까 전에 정지할 때 좀 튀김가루 넣어줬는데 이상한 것 같아요. 되게 머리카락 나올 수도 있다는 점 되게 주의하여 주시고요. 근데 좀 연해진 것 같아서 이렇게 닭강정이 완료되었고요. 이제 그릇에 담아주겠습니다. 음. 좀 근데 저게 좀, 좀 절여서 좀 안 좋은 게 닭강정 같아. 어떻게 망했다. 저 망한 것 같아. 닭강정 같지가 않아요. 참, 어머, 어, 떨어질 뻔했다. 죄송합니다. 제, 안 떨어졌는데 엄청난 굉음이 발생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굉음이 두두둑 하고 막 발생했어. 종이판이 엄청나게 막 떨어지고. 제가 일단은 말려주고 오겠습니다. 이 수제인데 안 쪼그라들어야 되게 좋은 거예요. 말려주고 오겠습니다. 되게 금방 마르니까 뭐. 네, 다 말랐고요. 음, 음, 닭강정 같지 않은데 왠지 맛있어 보여요. <laughs> 왠지. 음, 닭강정 같지는 않아요. 그리고요, 제가 좀 아까 전에 말리는 거 기다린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갈라졌는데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기다리는 동안 너무 심심해서 제가 섞어줬는데 물감 있는 거 다 섞었어요. 흔적. 이렇게 섞어보니까 되게 이상하지가 않고 되게 뭐 액체괴물 그런 것처럼 됐더라고요. 좀 이상한 게 이거 우드락 본드인데 왜 물결처럼 이렇게 막 액체괴물 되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네요. 좀 신기해요, 약간. 어쨌든 네, 제가요 지금까지 만든 걸 좀 보여드리려고. 어머. 어, 와, 얼음 토핑 히트가 됐어요. 봐봐. 대박. 아, 여기 붙어있었어요. 우드락 본드가 굳었나봐요. 어머나, 죄송합니다. 네. 물감이 좀 묻어서 좀 지저분해졌어요. 제가 이게 파토핑 같은 저기가 잠깐 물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이상 닭강정 만들기였고요. 네, 닭강정 토핑 만들기는 어, 신청 들어오면 무조건 올리겠습니다. 신청은 만약 하실 거면 그럴 리는 없지만 그래도 만약에 하실 거면 신청방 댓글에 달아주시고요. 네, 이, 와, 벌써 팔 분이 됐네요. 어, 구 분 돼간다. 네, 그러면 이상 마치겠습니다. 바이바이.